자, 조개를 이제 마무리 이제 여기다가 꾸며보고 뽑기 한 판, 이게 뽑기 한 판 마지막에 해보고 그리고 이거 한 개 더 더미니 거는 부족하다. 그냥 다 넣을래. 그냥. 자, 다 넣었으니까 마지막 한 개 중 뽑기 좀 해봐야겠다. 어떤 거 나올까? 퐁. 우와, 왕조개 나왔어, 왕조개. 맛있다. 왕조개 다시 놓고. 이제 이 탄을 마지막에, 아, 똥 마려봐. 나 그냥 잘래. 오늘 하루는 너무 길었네. 이제 밤이니까 내일 아침에 만나. 이어서 뚱뚱뚱 뚱뚱. 여기에서 잘 자는 친구들도 좋은 꿈 꿔. 일찍 자는 거 잊지 말고. 안녕. 아무 때나 똥, 똥, 똥.